오늘 본문은 이 바울이 드디어 예루살렘을 가기 위해서 두로 항구에 잠시 정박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3절에 나오는 것처럼 바다라에서 배를 다시 타고서 큰 항선을 타고서 이제 두로까지 왔습니다. 이 두로에서 이제 화물을 내리게 되어지는데, 화물을 내리고 새로운 화물을 또 싣고 하는 시간이 약 7일간 걸립니다. 그 시간을 또 이용해서 바울은 두로에 있는 형제들을 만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두로가 어떤 곳인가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요. 이 두로는 솔로몬 시대 때부터 아주 유명한 항구 도시였고, 특히 솔로몬과 우호 조약을 맺어서 성전을 건축할 때에 이 두로에 있는 기술자들 또 백향목 이런 것들을 제공해서 솔로몬 성전 건축할 때 가장 큰 일을 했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주후 65년에 로마가 정복했을 때에는 이 두로가 로마 제국에 편입되어서 또 그 로마의 제국의 번영과 함께 두로 도시 자체도 크게 번영을 하였던 곳이고요. 그와 함께 심각한 타락의 도시였기도 합니다. 자, 여기 4절에 보면 제자들을 찾아 이레를 머물렀다. 자, 화물을 내리고 올리는 시간이 7일간 걸렸다는 것이죠. 그 시간에 두로에 있는 제자들을 찾았다, 이런 얘기인 겁니다. 목적지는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 두로에서 배를 타고 최종 배는 돌레마이라는 곳으로 가서 내릴 텐데, 거기서 내려서 가이사랴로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아마 그런 코스를 갈 겁니다. 그런 과정 속에 있는 부분인데요. 오늘 여기서 바울이 두로의 제자들을 찾았다 하는 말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하나같이 그 두로에도 이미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있었고 그들의 신앙을 북돋아 주기 위해서 그들을 찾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두로에서 조금 휴양을 할 수도 있고 너무 시달렸으니까 잠시 쉬고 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거기에 있는 제자들을 하나씩 찾아서 모아서 말씀을 나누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자, 이미 두로에는 복음이 들어갔습니다. 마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 두로에 방문했을 때 귀신 들린 이 소녀가 있었고 그 여인을 귀신이 쫓아가고 이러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되고 결정적으로 바울도 두로에 온 적이 있지요. 사도행전 15장 3절에 보면 1차 전도여행을 마친 다음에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두로에 들렀습니다. 거기 있으면서 두로에 있는 제자들을 만나가지고 믿음을 세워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떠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장장 10년 만에 다시 두로에 오게 된 것이지요. 자, 여기서 10년 만에 만났으니 얼마나 기쁨이 달랐을까? 자, 재회의 기쁨이라는 것은 놀라운 것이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그의 예전의 모습과 달리 많이 신앙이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똑같이 에베소와 동일하게 말씀을 나누고 또 가르치고 그렇게 한 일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면 특별히 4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자들을 찾아서 거기서 이레에 머물더니, 근데 그 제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굉장히 특이한 분이죠. 거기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어떤 제자들 중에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예루살렘에 지금 바울이 간다는 걸 알고 기도했더니 거기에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그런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랬더니 똑같이 이 에베소에 있는 그 장로들처럼 아마 두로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것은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성령께서 내 감동을 주셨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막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이 점이 참 중요하지요. 바울을 만류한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기도하다가 성령의 강력한 감동에 의해서 저기 가면 어마어마한 고난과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른다, 그런 것을 알려줬다고 했을 때에 무슨 생각할까요? 아, 이건 가지 말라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거죠. 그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도 똑같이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그런데 바울의 태도가 어떠했을까요? 오늘 여기 보면 두로의 제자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맡은 바 그 소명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 장로들에게도 했던 것처럼 이 두로에 있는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자신의 굳은 결심을 분명히 얘기했을 겁니다. 아마도 그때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 나오는 그 내용을 동일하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내가 사실은 성령의 매임 받아서 거기 예루살렘에 가는데 성령께서 나에게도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그렇게 얘기했다. 하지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것을 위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나는 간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바울은 어떤 일에 대해서 손익 계산을 따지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거기 가면 내가 신체적으로 어떤 위협을 당하고 목숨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앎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야 된다, 그렇게 굳은 결심으로 선포했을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5절을 보면 여러 날을 지낸 후 7일이 다 끝난 것이죠. 다시 이제 그들이 전송합니다. 이제 두로 항구까지 성문 밖을 지나서 전송하는 내용 나옵니다. 그들이 이제 항구까지 따라갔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 두로의 제자들과 함께 바닷가에서 서로 무릎을 꿇고 기도한 장면이 나옵니다. 지난번에 본 것처럼 유대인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지 않는다고 했지요. 서서 하늘을 우러러 손을 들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가장 관례인데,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은 바로 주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가 가장 효시가 될 거로 생각합니다. 그때부터 기독교인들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이 익숙했고, 에베소 장로들뿐만 아니라 바로 여긴 두로의 제자들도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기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5절에서 특이한 게 나옵니다. 그것은 뭐라고 하냐면 그의 처자들과 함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처자들과 함께라는 것은 이 제자들이 남자가 아니라 아내와 자식들도 데리고 그 항구까지 따라갔다, 그런 뜻이 되겠지요. 바울을 전송하는데 마지막까지 배웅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나눠가는 그 자리에 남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학생들, 아이들까지 함께 그 자리에서 말씀을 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이제 부모가 나가려고 할 때 우리도 가겠다 해서 함께 따라온 것으로 충분히 짐작되어집니다. 이 바울의 선포는 굉장한 신앙 교육이었을 겁니다. 아마도 두로에서 10년 만에 만났지만 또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흐지부지하게 흐리멍덩하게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 바울이 일주일 동안 있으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을 재무장하고 하면서 신앙이 돈독해진 사람들도 생겼을 게 분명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바울이 저 앞에 결박과 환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육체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달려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신앙의 끈을 매듭을 다시 한번 묶으려고 하고 올바른 결심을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바울의 믿음을 본받고 우리도 저 바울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러한 결심한 것은 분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6절을 보니까 서로 작별한 후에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런 표현하고 있지요. 여기 우리는 누굴 이야기합니까? 누가와 바울 일행들을 말합니다. 최소한 7, 8명이 함께 간 것을 말하고 있지요.
자, 여기 우리는 배에 올랐다. 이제 돌레마이로 항구, 마지막 항구인 크기로 하는 배에 올랐고, 이 두로에 있는 제자들과 또 함께 온 모든 가족들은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를 왜 써놨을까요? 아마도 이 누가가 이 표현을 썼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미 헤어졌다는 것인데 굳이 안 써도 되는 표현이거든요. 이것을 쓴 것은 아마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의 그 마지막 7일간의 그 기간과 또 서로 무릎을 꿇고 기도해주고 축복 기도해주고 하면 그 모습 보면서 죽음을 앞두고 가는 그 현장 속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기도 위로를 해주고 신앙으로 바로 세워주도록 한 그것이 상당히 오랫동안 가슴에 새겨졌을 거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마도 가족들이 집에 가서든지 또 걸어가면서 아마 무슨 대화를 나누는가 그야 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들의 신앙이 너무 느슨해지고 잘못 살아왔던 것을 회개하고서 이제 제대로 신앙생활 하겠다고 결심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그 바울의 그 마지막 메시지를 통해서 큰 감명을 받고 내가 이번에 집회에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어떤 선생님의 모습을 통해서 내 인생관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런 간증을 하는 사람도 생겼을 겁니다. 이제 세상에 어떤 썩어져갈 유한한 가치를 위해 살지 않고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내가 다시 믿음으로 살아보겠습니다. 아마 그러한 결단을 했을 것은 분명합니다. 이 바울 선생님이 육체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고 그렇게 믿음을 위해서 달려가는 모습 보니까 내가 정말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결단이 있을 건 분명합니다. 아마 자식들도 분명하겠지요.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어요? 바울 선생님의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했을까요? 저 모습, 그 신앙의 모습 보면서 참된 믿음과 바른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간 게 뭔지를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 신앙으로 살아가려고 결단을 했을 것이고, 이 아버지에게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부탁을 했을 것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두로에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이 그 제자들과 가족 전체가 식구들이 다 대동해서 신앙이 돈독해졌으면 분명한 것입니다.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살려고 했던 그들의 몸부림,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송두리째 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신앙이 분명히 달라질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남겨주는 메시지는 분명한 것이죠.
오늘 이 두로의 제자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맡기게 될 때에 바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으며 우리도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손에 나를 맡겼다면 나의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도 이 믿음을 공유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부모가 아무리 잘 믿어도 자식이 제대로 안 믿으면 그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 되겠습니까? 내가 가진 믿음만 소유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믿음을 공유하는 것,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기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는 것, 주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이것은 목숨을 걸 만큼 소중한 일이다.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잊혀지지 않는 큰 바위 얼굴처럼 우리가 이 말씀 안에 서 있는 모습들을 끊임없이 전수하고 전달할 때에 신앙생활이 무엇인가를 바로 알게 된 것이죠. 그럼으로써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내 생명 조금도 아끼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기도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